들길 따라 가신 어머니. 신발을 정리하고자 신발장 문을 열었다. 자주빛과 감색으로 단아하게 어울려진 구두 한 켤레를 보는 순간 솟구치는 눈물을 주체하기가 어려웠다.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연락을 받고 한국을 방문했을 때에 다행히 어머니는 위기 상황을 넘기고 병상에서 맏딸인 나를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고 계셨다. 병환으로 누워 지내는 어머니를 찾아뵙는 일이 그 당시 나의 일과였다. 나의 상심과 피곤함을 헤아린 어머니는 장롱 위 상자 속에 아껴 간직해둔 자주빛과 감색이 어우러진 굽 낮은 구두를 내게 주시었다. 또 장롱문을 열라 하시더니 어머니가 아끼시던 블라우스, 모시 한복 등을 내어주셨다. 내게는 좀 어울리지 않았으나 어머니가 주시는 선물이므로 호주까지 가지고 왔다. 그런 나의 행위에 나는 뒤늦게 가슴을 쳤다. 그것은 바깥 출입에 대한 희망을 접어둔 어머니의 마음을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나의 소갈머리가 세월이 흐르면서 원망스러웠기 때문이다. 이제 어머니는 떠나셨다. 득새풀, 자운영, 제비꽃이 봄날의 훈풍 속에 미소 짓는 들길 따라 잣나무, 전나무가 푸르게 우거진 산야로 돌아가셨다. 생전에 여러 번 오취를 하여 마련해둔 관 속에 누우셔서 지금은 나무들의 향훈과 산의 정기에 쌓여 계신다.
남의 손에 의지하여 살아야만 했던 어머니는 어서 빨리 세상을 하직하게 되기를 일구월신 소원하셨다고 한다. 부활절이 거의 끝나갈 무렵 인사불성으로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해 계시다는 전가를 받고 공항으로 향하던 날 어머니는 한서린 삶을 마감하셨다. 서둘러 임종을 지켜드리지 못한 슬픔과 죄스러움에 마음이 괴로웠다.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하루 전 나의 꿈속에 나타나셨다. 집에 찾아오시어 집안 곳곳을 돌아보고는 말없이 등을 돌리는 순간 나는 깨어 일어나 복받치는 울음을 참지 못하고 어머니가 너무 불쌍해 엉엉 울었다. 피로 맺어진 어머니와 나와의 깊은 연이 시공을 훌쩍 넘어 조를 가능케 한 것일까? 어머니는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 이승을 떠나시며 바다 건너 멀리 사는 이 딸을 보고 가신 것이다. 삶은 한 조각 뜬구름 일어나는 것과 같고 죽음도 한 조각 뜬구름 사라지는 것과 같다라는 말도 나의 이 허전하고 서글픈 마음을 달래주지는 못했다. 어머니의 영혼은 지금 어디에 계시는 것일까? 이제 육신의 장애로 활동을 제한받던 영어의 몸은 풀리셨다. 자유를 얻고 영혼은 푸르고 넓은 창공을 넘어 하늘로 오르셨을까? 영원한 이별의 슬픔을 내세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희망으로 바꿔본다. 어머니, 생과 소멸은 영원한 자연의 순리라고 하나 어머니와 저와의 이별의 그 의미를 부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머니.